저는 어, 대한민국의 교육이 완전히 실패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어, 제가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 아마 대부분 동의하실 겁니다. 어, 오늘날 우리 학생들을 보면 어, 너무너무 불쌍해 보입니다. 저희 집, 제가 살고 있는 집 근처에도 어, 학원가가 조성이 되어져 있는데 밤마다 그 앞을 지날 때면 꽉꽉 들어찬 학원차, 학원버스, 그리고 학생들을 데리러 온 부모님들의 차, 그 차들로 그 동네가 완전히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고 그 시간대가 되면 교통이 마비가 되어버리는 현상을 저는 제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현실, 이러한 현실을 보시면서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책, 리딩으로 리드하라 라고 하는 이 책은 오늘날 이 사회가 왜 이렇게 되었고, 그러면 이러한 현상들이 이어져 오면서 아무런 문제가 없나, 아무런 문제가 없나, 이것이 과연 옳은가, 그것에 대한 문제 제기와 함께 어, 그거에 대한 답으로서 이거는 뭔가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되었다. 이렇게 교육을 할 것이 아니라 다르게 교육을 해야 한다. 또한 그 자녀들을 키우고 가르치는 부모들 또한 바뀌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저는 어, 이 책을 읽으면서 저도 어, 아직 어리지만 한 아이를 키우는 부모의 입장에서 어, 이 책이 참 많은 도움이 되었고, 아직 저희 아이가 어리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어, 하게 되었습니다. 어, 먼저 어, 이 책은 어, 오늘날 이러한 교육은 잘못되었고 또 이러한 교육이 가야 될 방향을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던져주는 것이 바로 인문고전입니다. 음, 오늘날 교육을 이렇게 시킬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인문고전의 독서로 아이들을 교육을 시켜야 하고, 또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인들이라는 사람들 또한 어, 인문고전으로 우리의 인생, 만족스럽지 못한 인생을 바꾸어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저나 여러분이나 대뜸 도대체 인문고전이 뭐냐라고 되묻게 되겠죠. 음, 여기에서 말하는 인문고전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전은 짧게는 일, 이백 년 이상, 길게는 일, 이천 년 이상 살아남은 책을 말한다. 쉽게 말해서 천재들의 저작이다. 어, 시간을 이겨낸 책이죠. 백 년, 이백 년, 천 년, 이천 년을 뛰어넘어서, 시대를 뛰어넘어서 오고 오는 세대들 가운데에 사랑을 받고 있는 책. 그러니까 시간을 뛰어넘어서 어느 시대에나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책이다라는 이야기이죠. 그러면 당연히 그 책을 지은 사람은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라 천재라는 이야기이죠. 그래서 이 책을 살펴보시면 인문고전이 왜 우리들에게 유익하고 인문고전 독서 교육이 왜 필요하냐라고 했을 때 인문고전의 독서 교육이 필요한 이유는 그러한 천재들의 저작을 읽으면 그 천재들의 그 저작, 즉 인문고전 속에는 그 천재들의 사상과 지식과 삶이 녹아져 있는데 그 삶과 지식과 지혜를 나라고 하는 사람이 만나서 나도 그렇게 내 뇌가 그렇게 변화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 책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책은 인문고전을 읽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또 아이들을 교육을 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런데 오늘날 이 인문고전 독서 교육이 왜 사라졌을까? 왜 사라졌을까? 그 이야기를 이 책은 하고 있는데요. 어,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면 이십일 세기 지구의 지배계급이라고 할 수 있는 선진국들은 인문고전, 인문고전 독서에 열심이다. 그런데 이십일 세기 지구의 대표적인 피지배계급이라고 할 수 있는 후진국들은 인문고전 독서와 거리가 멀다.
어, 지배계급들은 인문고전 독서를 하는데 피지배계급들은 인문고전 독서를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지배계급이 피지배계급에게 그것을 금지시킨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배계급은 자신의 그 위치를 끝까지 놓치지 않으려고 하고 피, 그것을 놓치지 않으려면 지배계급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무언가를 피지배계급에게는 알려주지 않고, 그리고 그것을 피지배계급이 가질 수 없도록 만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인문고전이다라고 이 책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어, 미국의, 어, 그 대표적인 지배계급이라고 할 수, 한다면 오늘날 우리는 미국을 예를 들 수 있겠죠. 어, 초강대국 미국이죠. 그 미국의 독서에 대한 어떤 열기, 독서의 인문고전 독서에 대한 어떤, 어, 그 열정을 보시면, 음, 이 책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 명문 사립, 사립 중고교의 인문고전 독서 열기는 놀라울 정도다. 첫 번째, 플라톤의 국가를 읽고 소화, 소화한다. 두 번째, 도서관에서 플라톤의 국가를 주제로 집필된 모든 책을 찾아 읽는다. 세 번째, 플라톤의 국가를 주제로 에세이를 쓰고 토론한다. 이런 식으로 인문고전을 한 권씩 철저하게 떼는 일이 미국의 명문 중고교에서 일상적으로 벌어지고 있다. 잘 보시면, 어, 이것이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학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중고등학교입니다. 중고등학교가 이처럼 그렇게 어려운 플라톤의 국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문고전, 플라톤의 국가를 읽고 이렇게까지 한답니다. 그런데 이 책을 보시면 오늘날 우리나라의 현실은 어떠한가를 보여주는데 한번 읽고 한번 들어보십시오. 오히려 서울대를 비롯한 우리나라 십 대 대학 도서관의 대출 순위 상위권을 보면 무협, 판타지 소설이나 일본 연애 소설이 싹쓸이 하다시피 하는 실정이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대학에서 인문학 자체가 고사 위기라는 소식이 신문에 단골로 보도되고 있다. 여러분 어떠세요? 미국의 중고등학생의 현실과 우리나라의 그래도, 어, 좋은 대학이라고 부모들이 생각을 해서 저 대학을 보내야지 하는, 어, 흔히 말하는 스카이, 스카이와 수준의 차이가 어떻게 좀 느껴지시나요? 저는, 음, 이것을 볼 때마다, 어, 참 안타깝습니다.
저도 예전에 서울대학교 다니는 학생을 한번 만난 적이 있어서 그 서울대학교 학생에게 이런 말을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야, 너네 학교에서 어, 추천도서 백 권이라는 것이 있던데 그 책을 좀 다 좀 내가 구하고 싶은데 너는 좀 읽어봤냐라고 물어봤더니 정말 한 권도 읽어보지 않았더라고요. 그런 친구들이 서울대에 있는데 다른 대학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머리 좋다는 아이들이 모여있는 학교가 그 정도인데 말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되었을까? 왜 이렇게 되었을까? 이렇게 된 이유를 이 책은 설명을 하는데요. 어, 조금 내용이 긴데 한번 들어보십시오. 학교 교육은 프러시아에서 시작되었다는 게 정설이다. 당시 후진국이었던 프러시아는 유럽 열강의 반열에 오르고 싶었다. 그러려면 물불 가리지 않고 전쟁터로 달려가는 군인들과 공장에서 쉴 새 없이 물건을 만들어내는 육체 노동자들이 필요했다. 그 두 가지는 강대국이 되기 위한 필수 조건인 군사력과 경제력의 핵심이었기 때문이다. 직업군인과 공장 노동자를 양산할 방법을 고민하던 프러시아 지배계층의 눈에 어느 날 국민 대다수를 차지하는 농민계층의 자녀가 들어왔다. 그들은 농민의 자녀들에게 직업군인과 공장 노동자가 되는 교육을 시키면 문제가 간단히 해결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래서 그들은 학교를 세웠다. 후일 프러시아는 독일 제국에 합병되었다. 독일 제국은 프러시아의 교육제도를 한층 더 발전시켜서 아예 군대식 학교를 세웠고 일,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다. 영국은 천팔백육십 년에 의무교육, 즉 공립학교 교육을 법적으로 제도화했다. 영국의 공립학교 교육도 프러시아와 별반 다르지 않았다. 산업혁명으로 인해 숙련된 공장 노동자가 무한정 필요했고 이를 위해서는 농민의 자녀들을 교육하는 방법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일제는 프러시아, 즉 독일에서 시작된 국민을 바보로 만드는 학교 제도를 그대로 수입해 당시 식민 통치하에 있던 우리나라에 이식했다. 일제를 패망시킨 미국은 영국의 공립학교 교육제도를 기반으로 한 자국의 공립학교 교육제도를 우리나라에 도입했다. 쉽게 말해 당신이 받은 학교 교육과 지금 우리나라 십 대들이 받고 있는 학교 교육은 직업군인과 공장 노동자 양산이 목적이었던 교육 시스템에 뿌리를 두고 있다. 혹시라도 이 말을 인정하기 어렵다면 다음 사실을 한번 생각해보라 하면서 음, 예를 몇 개 드는데, 이것이 지금 우리나라 이 교육의, 교육이 이렇게 되어버린 어, 역사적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다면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우리나라 교육제도가 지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쉽게 말해서 프러시아와 영국에서 전쟁 그리고 산업혁명, 이 두 가지를 이루어낼 수 있는 일꾼들을 양성하는 교육제도를 만들어서 그것을 학교에 이식시켜서 교육을 했던 그 방식을 지금 우리나라가 그대로 가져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이러한 교육을 받은 우리 학생들은 어떠한 직업을 가지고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이 교육제도에 맞는 것입니까? 이 아이들 모두가 군인과 공장 노동자가, 노동자가 되어야만 이 교육제도와 맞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언가 어폐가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교육을 시켜놓고 부모들이 바라는 것은 지도자입니다. 리더입니다. 지도자 될 수 없습니다. 리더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육은 철저하게 지배자들이 시키는 일만 해야 되는 그러한 사람으로 양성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이것에 전적으로 동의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회에서 바라는 좋은 사람, 좋은 어, 직장인, 뭐 좋은 일꾼이라고 하면 좀 그럴 수도 있지만 사회 구성원이라고 한다면 튀지 않고 그 다음에 상관의 명령에 절대 복종하고 그리고 지시를 받는 것에 그것에 잘 수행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사회 구성원의 모습 아닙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그 속에서는 절대로 제대로 된 사회의 구성원들은 탄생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 사람 가운데에 전 세계를 상대로 해서 전 세계 사람들을 이끌고 나가는 리더들이 과연 얼마나 됩니까? 우리나라 공교육으로 공교육을 받고 뭐 사교육, 공교육 다 합쳐서 그 교육을 받아서 그렇게 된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됩니까? 그리고 그렇게 되었다라고 한들 존경받는 인물이 과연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교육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제가 화가 나고 제가 정색을 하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이 교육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다 동의하고 있지만 섣불리 바꾸어내지 못하는 것은 왜일까요? 이 책을 읽어보시면 그 이유에 대해서 이지성이라고 하는 이 지은이가 어느 정도 추측을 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는 여러분이 이 책을 읽으시면서 한번 살펴보시는데 저는 그 이야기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으시다면 이 책에서 말하는 이 내용을 좀 주의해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위대한 고전을 집필한 인류의 스승들과 지속적으로 만나 깊은 정신적 대화를 나누기 바란다. 그렇게 그동안 받았던 프러시아식 교육을 두뇌에서 털어내고 지혜와 진리를 추구하는 진정한 배움의 세계로 들어가기 바란다. 이 이야기는 비단 학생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오래전 그러한 교육을 받았던 우리 성인들에게도 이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아내와도 자주자주 그런 이야기를 하지만 이 말이 다 맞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어떻게 교육을 시켜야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이야기를 저희 아내가 저에게 자주 합니다. 다른 것 없습니다. 제 생각에 같이 하면 됩니다. 여태까지 프러시아식 교육을 받아서 그러한 어떤 세계에 눈을 뜨지 못했다면 자녀 교육을 어떤 매개체로 삼아서 같이 그렇게 아이와 같이 성장하시면 됩니다. 저도 저희 아이와 그렇게 같이 성장할 것입니다. 그러면 인문고전 독서를 교육의 어떤 방법으로 채택을 한다고 해서 모두가 다 성공할까요? 아닙니다. 실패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존 스튜어트 밀, 노버트 위너 같은 사람들, 그리고 윌리엄 제임스 사이디스 같은 사람들은 인문 고전 독서 교육의 피해자이기도 했다고 이 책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윌리엄 제임스 사이디스 같은 경우는 자폐증, 신경쇠약, 대인기피증을 앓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왜 그 좋은 인문고전 독서 교육으로 교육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실패했을까요? 그 이유를 이 책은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과도한 교육을 받았다. 강압적인 분위기에서 교육을 받았다. 무신론에 입각한 교육을 받았다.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교육을 시키지 말고 어, 다른 방법으로, 그걸 카를 비테 주니어가 받았던 교육을 예를 들면서 설명을 하는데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실컷 놀면서 교육을 받아야 한다. 두 번째, 사랑과 격려가 바탕이 된 교육을 받아야 한다. 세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분위기에서 교육을 받아야 한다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어, 여기까지가 어, 학생들에게 인문고전 독서 교육을 시켜야 하는 이유를 에, 말하고 방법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어, 경영이나 경제, 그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어, 그룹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리더가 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인문고전 독서를 이야기하는데요. 어, 이것은 어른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뒷부분에 보시면 뭐 최초의 철학자는 최고의 투자가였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그들이 이러한 모든 경제학이나 경영학을 만들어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돈을 벌고 싶고 부자가 되고 싶으면서 또 리더가 되고 싶다면 인문고전 독서를 반드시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예를 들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훌륭한 업적을 남기신 분들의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예들로 책들도 굉장히 많이 소개되어지고 있는데, 그것은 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 책을 보시면서 살펴보시면 되고, 대표적으로 어, 이건희 같은 경우에는 어, 소크라테스식 질문법, 그러니까 그 플라톤이죠. 플라톤이 쓴 대화 어, 편에 나오는 그 어떤 소크라테스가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그 어, 그것을 잘 공부해뒀다가 그것을 활용해서 어, 경영에 써먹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일곱 가지 질문을 던졌다라고 합니다. 첫 번째, 이 일은 어떻게 생겨났는가? 두 번째, 이 일의 뿌리는 무엇인가? 세 번째, 이 일의 핵심 기술은 무엇인가?
네 번째, 이 일의 핵심 기술은 어디로 가고 있는가? 다섯 번째, 이 일의 경쟁력의 핵심은 무엇인가? 여섯 번째, 이 일의 고객은 누구인가? 일곱 번째, 고객의 기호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리더들이 이렇게 인문고전 독서를 통해서 세상을 리드해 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던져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진정한 독서는 인문고전 저자와 대화를 나누는 거다. 문장 뒤에 숨기, 숨어있는 천재의 정신을 만나는 것이다. 그 사실을 잘 이해해야 한다. 깨달음이 있는 책 읽기를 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독, 인문고전 독서를 할 때는 어, 깨달음이 있는 책 읽기를 해라. 그래서 인문고전 그 책의 저자와 대화를 나눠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런데 어, 여기에서 이제 나머지 이제 중요한 두 가지만 이야기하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두 가지는 무엇이냐 하면, 인문고전 독서를 할 때 사랑해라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으로 독서해라. 사랑으로 독서해라. 사랑으로 독서를 해야 제대로 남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 말은 내 독서가 그냥 말 그대로 내가 책을 읽어서 내가 발전하는 걸로 끝내지 말고 나의 발전으로 인해서 온 인류가 행복해지고 온 인류가 이득을 볼 수 있게 해야 한다. 그게 인류에 대한 사랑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이 전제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이제 하는 이야기가 사색해라 라는 이야기인데요. 책을 읽으면서 그냥 책만 쭉 읽어 나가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다. 책을 읽을 때는 반드시 깊이 생각해야 한다. 한 문장을 읽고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영국의 천재 정치 철학자 에드먼트 버크가 이야기한 이야기를 여기에 실어놨는데 한번 들어보십시오. 사색 없는 독서는 전혀 씹지 않고 삼키기만 하는 식사와 다를 바 없다. 그 다음에 쇼펜하우어의 말도 인용해 뒀는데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사색의 대용품에 불과한 것, 그것이 바로 독서다. 사색 없는 독서는 의미 없다는 거죠.
그 다음 앨빈 토플러가 한 말도 한번 들어보십시오. 내 통찰력의 근원은 끊임없는 독서와 사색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 저는 이 책을 덮으면서 여러분들에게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인문고전 독서를 꼭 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을 저에게 던지신다면 저는 꼭 할 필요는 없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꼭 해야 한다. 인생의 주인을 남에게 양보하지 않고 내가 주인인 삶으로 살고 싶다면 반드시 인문고전을 읽고 또 읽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